최근 케이비에스 방송에서 가수 박지현에 대한 방송인 가애란의 예상치 못한 평가가 큰 논란을 일으켰다. 가애란은 지난 이십칠일 케이비에스의 한 생방송에 출연해 박지현에 대해 그는 아직 가수 대가로는 부족하다고 평가하며 이 발언은 곧바로 팬들 사이에서 큰 충격을 주었다. 가애란의 이 발언은 방송 중에 자연스럽게 나온 것이었지만 그 내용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다. 박지현은 이날 방송에서 평소와 다름없이 자신감을 보이며 진행에 임했으나 방송 후 가애란의 예기치 못한 비판에 당황한 모습을 보였다. 그는 잠시 말을 잇지 못한 채 저는 아직 갈 길이 멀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만 이런 말씀을 들으니 조금 당황스럽네요. 라고 답했다. 가애란은 박지현에 대해 그의 가창력은 훌륭하지만 아직 완벽한 가수 대가로서의 완성도는 부족하다 며 그 이유를 설명했다. 그녀는 박지현은 감정 표현이나 무대에서의 몰입도가 조금 더 깊어져야 한다고 느꼈다 며 그가 가지고 있는 잠재력은 분명히 크지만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다 고 평가했다. 이 발언은 박지현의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다. 팬들은 박지현을 트로트의 차세대 스타라고 부르며 그를 응원해왔기 때문에 이번 발언은 단순한 평가 이상의 의미로 다가왔다. 박지현은 이미 다수의 방송과 공연에서 뛰어난 무대 매너와 감동적인 가창력을 보여주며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온 가수로 가애란의 이런 평가가 부당하다는 반응이 많았다. 박지현의 팬들은 이 발언에 대해 강력히 반발하며 소셜미디어와 팬 커뮤니티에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박지현은 이미 뛰어난 가수고 왜 이런 평가를 받아야 하는가? 그의 목소리와 무대 매너는 이미 충분히 대가로서 자격을 갖췄다 며 가애란의 발언에 대한 불만을 표출했다. 또한 가애란이 방송에서 이런 평가를 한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하다 며 의문을 제기하기도 했다. 특히 박지현의 팬들은 그의 성장을 가까이에서 지켜보며 그를 지지해온 만큼 그의 능력을 폄하하는 발언이 매우 부당하게 느껴졌다고 밝혔다. 박지현은 꾸준히 노력하며 지금의 위치에 올랐고 그의 감정 표현이나 무대에서의 몰입도는 이미 매우 뛰어나다는 팬들의 의견이 대다수였다. 박지현은 가애란의 예상치 못한 발언에 당황한 기색을 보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분히 저는 항상 더 나아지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잘 받아들여 더 나은 모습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라며 긍정적인 자세를 보였다. 그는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인정하고 더 열심히 노력할 것이라며 향후 활동에 대한 각오를 다졌다. 팬들은 박지현이 자신의 부족한 점을 인정하고 계속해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믿고 있으며 이번 발언이 그에게 더 큰 자극이 될 것이라고 믿고 있다. 박지현은 이런 논란도 결국 더 큰 발판이 될 것이라며 이번 사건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겠다는 입장을 밝혔다. 박지현의 팬들은 여전히 그를 트로트의 미래로 믿고 있으며 가애란의 발언이 그를 더 큰 곳으로 이끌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다. 가애란의 발언이 논란을 일으켰지만 이는 박지현에게는 또 하나의 기회가 될 것이다. 팬들은 박지현이 앞으로 더 많은 무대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뚜렷이 드러내며 그가 가수 대가로 거듭날 날을 기다리고 있다. 박지현의 여정은 계속될 것이며 그의 노력과 열정은 더욱 빛날 것이다. 팬들은 그의 무대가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하고 그가 마침내 완벽한 가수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계속해서 응원할 것이다.